오랜 인연이 있는 사람입니다. 근데 한마디로만 표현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서라도 문재인을 타도해야 된다. 타도가 아니고는 이 정부 자체가 타도가 아니고는 이 나라는 앞으로 소멸될 것이다. 뭐가 소멸되냐 하면은 자유가 소멸될 것입니다. 두 번째는 경제가 소멸될 것입니다. 한 가지는 요새 이상한 것이 일어난 것은 우리가 주식을 보면은 어느 게 신자가 얘기를 하는데 우리 그 주식회사가 상장회사가 3,309개랍니다. 그런데 파란 것이 적자가 나는 회사가 327개고 나머지 3,000개가 흑자랍니다. 지금. 그것이 연 1일고 지금 7일째 그런답니다. 저번 주 토요일부터 지금까지. 그렇다면 이 불황이 어떻게 3,000개라는 회사가 흑자를 낼 수 있겠는가? 이거 여러분이 가서 딱 컴퓨터 치면 나옵니다. 나도 처음 확인했습니다. 이 얘기는 무슨 얘기군요. 이 막대한 대가금이 상한가가 옛날에는 하나, 둘, 셋 아니면 많지 넷을 쳤는데 지금 보통 하루에 40개를 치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걸 추적을 하다 보면은 옛날에는 상한가가 한 조금 조금 오르다가 딱 상한가를 쳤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제로 상태에서 상한가를 쳐버려요. 40개사가 다. 그럼 그 차액은 하루에도 수백억이 나올 수가 있는 입장입니다. 이 돈이 어디로 가겠는가? 물론 작전 세력까지 가겠죠. 그러나 작전 세력이 이것이 이렇게 터놓고 이렇게 세력을 부르짖고 있는데 이 돈이 어디로 가겠나? 선거파로 갈 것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다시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은 이러한 정부는 있을 수도 없고 있어도 안 되고 또 이러한 경제는 모든 것이 작전의 세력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3,000개의 회사들이 전부가 마이너스 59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되지도 않는 상한가를 치고 되지도 않는 주가를 올려가지고 다 빼먹은 다음에 막차 탄 사람은 어떻게 되겠는가? 한마디로 얘기해서 주식이 망하겠죠. 주식이 망한다는 이 나라 경제가 망하겠죠. 이건 전부가 전산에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. 누구나 가서 전산을 치면 금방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다시 말한다면은 이 나라는 첫째, 자유를 가져야 되고, 둘째, 경제가 있어야 되고, 셋째, 자식을 위해서 문재인 정부는 꼭 타도를 시켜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목숨을 걸고 투쟁을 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